저는 가끔 그런 질문을 합니다. 혹시 구원을 확신하십니까? 그러면 확신한다고 해요. 자신 있게 얘기해요. 다시 질문합니다. 오늘 밤에 죽으시면 정말 천국에 들어간다고 확신하십니까? 약간 자신감이 떨어져요. 그래도 아멘, 확신합니다 얘기해요. 그러면 한 번 더 묻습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께서 생명을 취하신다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갑자기 약간 싸늘하죠. 사실 구원의 확신을 자꾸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확신하지 못하는 경우가 우리 성도들에게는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 오래 다니면 구원의 확신이 많이 생깁니까? 교회 오래 다닌다라고 해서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말 구원받았습니까? 진짜 구원받았습니까? 계속 물으면요, 그 확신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많은 경우에 있어서 이 구원의 확신을 그때그때의 감정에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는 구원의 확신을 자기 행위에 의지하기 때문에 계속 구원의 확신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죠. 또 때로는 구원의 확신을 자기 스스로 나는 구원받았다라고 확신하는 부류가 있는데 종종 이단인 경우가 있어요. 언제 구원받았느냐, 음. 어떻게 구원받았느냐, 음. 구원받은 장소가 어디냐 이러면서 이단으로 미혹하는 수단으로 구원의 확신을 이용하기도 하죠. 또 어떤 이단에서는 비유풀이와 계시록풀이를 하면서 구원의 확신을 심어주는 척하지만 교주를 숭배하도록 세뇌시키는 경우가 있죠. 이 셀프 확신은 하나님 앞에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확신은 아주 위험한 확신이죠. 자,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의 기초에서 바른 확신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최소한 네 가지를 여러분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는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에 기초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우리의 구원의 기초는 십자가의 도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이에요. 우리 감정이나 느낌 이런 것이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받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구원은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받는다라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 이름 외에 어떤 이름도 없습니다. 구원의 이름은 오직 예수입니다. 다른 이름이 있으면 다 악한 마귀에 속한 것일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은 말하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의 행위에서 났다라고 하잖아요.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바뀐다라고 하잖아요. 구원은 선물이에요. 구원은 공짜예요. 구원은 은혜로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은 사실 우리의 행위에 따라서 전혀 좌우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세, 네 번째로는요, 구원받았다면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말씀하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은혜에 대한 각성이 일어납니다. 은혜에 대한 이 자각이 일어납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은혜에 대한 반응이 반드시 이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을 성화라고 해요. 우리는 칭의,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로 이어질 때, 아, 이것이 구원의 증거구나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우리는 그 성화되는 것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마침내 최종적인 우리 구원의 날 예수님의 형상을 우리도 동일하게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분명한 네 가지 확신이 있더라면 구원의 투구를 잘 쓰고 계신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감정이나 여러분 행위에 의존하지 마시고 성경의 진리의 기초에서 여러분의 구원의 투구를 쓰십시오.
여러분, 내가 좀 부족했어요. 내가 좀 착하지 못했어요. 내가 좀 죄를 지었어요. 이런 생각도 참 좋지만 구원에 있어서는 양보하시면 안 됩니다. 구원은 여러분 때문에 얻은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여러분이 구원을 얻었음을 확신하신다면 이 구원은 아무도 흔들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원은 여러분의 공로가 아니라 전적인 은혜에 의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원은 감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행하신 사실에 기초합니다. 여러분의 구원은 세상의 흐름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 여러분이 더욱 견고하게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진리에 위에 여러분의 기초에서 구원의 투구를 쓴다라면 여러분은 분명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확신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모두는 구원받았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감정도 나의 행위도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확신 위에 오늘도 견고히 서는 우리 모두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도 흔들 수 없는 구원 이 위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구원의 투구.
음.
뭐, 제가 설교를 들으면서 가장 궁금했던 게 이상갑 목사님, 이 사실 저희는 이제 관계에 매이고 물질에 매이고 또 환난과 질병에 매여서 낙심되고 좌절할 때가 굉장히 많은데요.
음.
이 구원의 투구를 쓰고 안 쓰고가 큰 차이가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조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구원의 투구를 쓰고 안 쓰고 뭐 차이가 있느냐? 어, 일반적으로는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전혀 아닙니다. 이 차이는 굉장히 크죠. 예를 들면 구원의 투구를 쓰지 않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감정의 기복에 따라서 구원이 오르락 내리락 롤러코스터를 탑니다. 또 감정에 따라서 이 고무줄처럼 구원의 확신이 막 늘어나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하고 계속 변해요. 어, 구원의 투구가 없기 때문이죠. 어, 두 번째는 또 상황과 조건과 환경에 따라 가지고 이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는 사람들, 이 또한 구원의 투구를 쓰지 않은 거죠. 사실 구원 자체는 예수님이 행하신 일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에 환경, 상황, 조건, 우리의 행위 전혀 영향을 받지 않거든요. 또 구원의 투구를 벗었을 때 일어나는 일은 이단에 미혹당하죠. 어, 그래서 사단의 놀이개감으로 전락해가지고 어, 특히 우리 시대에 이단이 너무나 왕성하게 활동하는데 잘 분별해야죠. 어, 그래서 우리는 정확하게 구원의 투구를 쓰고 분별해야 합니다. 근데 구원의 투구를 쓰면 좋은 점이 뭐가 있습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구원의 투구를 확실하게 썼다라면 삶의 의미와 가치 방향이 달라질 거예요. 음. 왜냐하면 정말 내가 구원받았다라면 구원받은 감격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구원받은 감격에 이어지는 반응이 이어지거든요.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싶어지는 거예요. 어, 그렇다면 구원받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 그 이후의 삶으로 연결되어지겠죠. 근데 우리 한국 교회는 사실 이 부분이 조금 취약합니다. 음. 그런데 지금 이 시대는 정말 이 부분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나는 구원받았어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살고 싶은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 모두가 좀 기록해 갔으면 좋겠다. 음. 그렇기 때문에 구원의 투구를 쓰고 안 쓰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예.